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매일 5분씩 Dynamo coding 잘 하고 계신가요? 짧게 짧게 진행하는 게 뭐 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짧게 짧게 5분씩만 해도 한 달 정도면은 <clears throat> 꽤나 많은 것들을 이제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번째 시간인가요? 네 번째 시간은 이제 여기 아웃풋 되는 게 multi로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Dynamo는 제가 몇 개 살펴봤는데 이 아웃풋이 multi로 나가는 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뭐 있긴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넣으면 또는 두 개 넣으면 인풋을 뭐 여러 개를 넣으면 결과가 하나만 나오는 뭐 대다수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multi로 한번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샘플. 자, multi로 내보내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꺽쇠 두 개 치시고요. Multi return 이라고 하면 뭐 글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뭔가 여러 개를 리턴해 준다고 볼 수가 있죠. New array 하고요. 중괄호 두 개 하고 이 안에 multi로 나가는 부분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죠. 저는 일단 C point, 그 다음에 x value 대문자로 할까요? X value 하나 <coughs> copy copy. 코딩은 copy and paste, y value, z value 이렇게 하면 끝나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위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public하고 static한, 단 여기서 해야 될 거는 dictionary라고 하는 새로운 형태를 사용을 해야 돼요. 뭐 밑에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뭐 일단 보시고, dictionary라고 하니까 뭐 t key, t value라고 하는데 항상 dictionary는 pair, 그러니까 쌍으로 존재하게 돼요. 키 값이 있고 거기에 대한 결과값이 존재하는 거. 자, 저는 키 값을 string으로 넣고 그 다음에 결과값은 뭐 object로 넣고요. 그 다음에 multi라고 할게요. 이름을 multi 뭐 이렇게, 그 다음에 double x double double y double Z 해주고 중괄호 두 개 쳐주시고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포인트는 위에 거 그냥 카피해서 만들게요. X, Y, Z. 그 다음에 필요한 게 dictionary죠. Dictionary string, 그 다음에 object. 내가 return할 그 dictionary 값이니까 뭐 이름 아무거나 해도 돼요. Return value <clears throat> new object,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return value 값에 값을 add 해줘야 되는데 더하기 add 하는데 두 가지 값을 넣으라고 했죠. String 문자열과 object, 뭐 어떤 객체도 상관없어요. String 문자열 object 객체. 그러면 x value라고 하는 이름에 string이니까 요 땡땡이가 들어가야 되겠죠. X value라는 값에 어떤 값을 넣고 싶냐? 저는 st라고 하는 내가 만든 포인트를 넣고 싶어요. 포인트 넣고 컨트롤 C, V, V, V. 그 다음에 C 포인트에 넣어야 되겠죠. 첫 번째 거니까. 두 번째는 어떤 값? X 값. 세 번째는 Y 값. 네 번째는 Z 값. 이렇게 하게 되면 포인트를 하나 X, 세 개의 인자를 넣어주면 포인트를 하나 만들어서 결과값을 포인트와 거기에 따른 X값, Y값, Z값을 나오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마지막에 해야 될 건 뭐죠? Return 어떤 걸? 우리가 만든 return value 값을 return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solution build. 성공했다라고 뜨면 Revit 실행시키고요. 자, Revit이 실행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Manage 탭에 가서 Dynamo 실행시키면 new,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거 load 해야 되겠죠. 라이브러리 load 시켜주면 여기에 밑에 multi U라고 되어 있는 이렇게 아웃풋이 3개가 되어 있는 단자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꾸준히 했던 것처럼 10, 10, 10, 110 뭐 좋아요. 이렇게 해서 X값, Y값, Z값을 넣어줬더니 뭐 이렇게인가요? 뭐 포인트는 생성이 됐겠죠. 저 위에 있네요. 여기 Z값이 110이라서. 자, 그러면 C 포인트 값에는 리스트 4개가 들어와, 요 결과 값에는 리스트가 4개가 들어와 있죠. 이 4개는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 dictionary에 넣었던 여기 값, 그러니까 리스트라고 하는데 뭐 굳이 설명하자면 어떤 보자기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가방에 4개를 넣었기 때문에 Revit에서는 그거를 리스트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가방에 뭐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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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맞춰 해가지고 첫 번째 단자에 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넣으면 세 번째 value, 네 번째 value 이렇게 넣으면 결과값이, 나는 포인트를 만드는 게 아니고 더블 값 3개를 넣었는데 거기에 맞게 포인트와 가까이 값을 아웃풋 시켜주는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에 이 녀석은 이렇게 리스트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내용이 뭐 이것도 뭐 크게 어렵지는 않죠. 간단한 구성 원리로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multi return이라고 해서 위에 선언만 해주면 되고요. 여기 있는 string 문자열은 우리가 Revit 화면에서 봤던 요 값이가 요거의 이름이 되는 거죠. 요거의 이름. 자, 그리고 multi로 return할 때는 항상 dictionary로 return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return할 값을 여기 만들어 놓고 여기에 더할 때는 얘의 이름과 본인이 return할 값들을 일치화 시켜서 넣어주기만 하면 되죠. 마지막에는 dictionary를 return. 크게 어렵진 않죠. 네, 이렇게 하면은 하나만 해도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여러 노드들을 이렇게 엮지 않아도 하나의 노드 가지고 뭐 충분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